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혜숙입니다. 오늘은 서해에 박힌 말뚝, 주권은 이미 침탈당했다라는 제목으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이 서해 한중 잠정 조치 수역에 거대한 고정 구조물을 설치했습니다. 신식 양어장이라는 말은 허울뿐, 실상은 인공섬입니다. 가로 100m, 세로 80m, 높이 50m의 그 철제 구조물은 헬기 이착륙이 가능할 만큼 거대합니다. 게다가 군사적 용도까지 의심되는 실정입니다. 이것은 남중국해에 이미 써먹은 전략의 재현입니다. 중국은 암초에 시멘트를 부어 7개의 인공섬을 만들었습니다. 국제상설중재재판소의 패소 판결도 무시한 채 남중국해 85%를 중국 영해라 우기면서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이번 서해 구조물 역시 이러한 서해 공정의 연장입니다. 10년 전부터 조용히 시작된 이 침탈의 작업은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를 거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주권 침탈 운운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에게 대응을 요구하는 것입니까? 그들은 모두 침묵했고 방조했습니다. 책임은 그들의 것입니다. 심지어 국무총리 권한대행인 한덕수는 대권 출마에 마음이 빼앗겨 있지 않습니까? 개혁신당은 묻습니다. 언제까지 국민의 눈뜬 봉사로 살아야 합니까? 언제까지 눈치 외교, 굴종 외교의 국익이 짓밟혀야 합니까? 국토와 주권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호히 맞서겠습니다. 친중이든 방관이든 그 길은 걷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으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